처음 가는 기차는 나를 데리고 가네.
어휴, 어이구, 웬일이야?
안녕하세요.
이거 왜 찍어 이걸?
<laughs>
이거 뭐야?
마카롱 드시라고.
아, 이 돼지 되는데.
어?
안녕하세요. KSC 키즈풀 대표 고윤호입니다.
혼자 일하고 계세요?
지금 다 후평동 가서 지금 청소하고 있어가지고.
아, 그쵸. 지금 할 일이 청소밖에 없죠.
그치.
인사 나눈 다음에 후평점 청소하러 가신다고 해서 제가 <laughs> 고윤호 대표님 따라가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런 시국에 수영장을 두 개 운영하신다는 게 그 고통이 두 배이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춘천도 이렇게 생활하고 이러시는 거는 크게 다른 게 없는 것 같아요. 보니까 차들도 많고. 제가 또 먼저 청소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저희 수영장 물 빼고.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움 드리고 싶어서 오늘 겸사겸사 얼굴도 뵙고 싶고 그래서 춘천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힘든 시국이니까 서로서로 조금이라도 힘이 될 수 있는 거는 함께 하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잘 계시죠? 잘 지내고 계시죠? <laughs> 건강하게 잘 이 시기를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마냥 힘들다고 막 징징거릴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이왕 이렇게 일이 벌어진 거 할 수 있는 일은 최대한 하고 또 이거를 어떻게 또 극복해 나가고 어떤 마음가짐을 또 가져야 되는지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이게 보니까 사업하는 사람들은 돈을 이렇게 못 벌어도 <laughs> 뭔가 항상 바쁜 것 같아요. 뭐라도 해야 되고 움직여야 되고. 그래서 사실 힘들 때 이런 거 일하면 더 힘이 안 나잖아요, 사실. 차라리 막 이거 해서 내가 이 힘든 만큼 보상이 있다면 뭐 돈을 번다거나 나에게 뭔가 그 보상이 떨어지는 그런 일이라면은 그 생각으로 사실 힘든 거를 이겨내면서 할 텐데 지금은 그런 것도 아닌데 참 바빠요.
그래도 이렇게 원주, 춘천, 강원도에 또 1시간 거리 춘천에 고윤호 대표님이 계셔서 좀 뭔가 서로 위안이 좀 되는 부분이 있지 않나 <laughs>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저기 약국 앞에 줄을 서 있어요, 사람들이. 아마 마스크 때문에 줄 서 계시는 것 같은데, 정말. 원주에서도 저런 모습 본 적 있는데 춘천도 상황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게 1시간씩 기다려도 마스크를 받아가면 그래도 다행인데 못 받으시는 분들도 있고, 오늘 원주는 하나로 마트? 농협에서 운영하는 거 거기 보니까 번호표를 나눠주더라고요. 그래서 1시간 넘게 기다리셔서 번호표 받아서 마스크 사러 가시고, 춘천도 상황은 마찬가지네요. 와, 저기 서 계시는 거 봐. 저렇게 해서 모두가 구입하면 참 다행인데 구입을 못하면 정말 힘이 엄청 빠지실 것 같아요. 여기도 지금 약국에 줄 서 있네요. 와, 정말 어쩌다가 저렇게 마스크를 사기 위해 사람들이 줄 서는 모습까지 보이게 된 건지 참 안타깝고, 지금 오면서 두 군데 줄 서 있는 거 봤는데, 도착을 했습니다. 와, 들어갈 수 있나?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압 세척기랑 아비타를 제가 가지고 왔거든요. 청소하실 때 쓰시라고. 네네.
고생들 많았습니다.
네. 무거울 텐데.
지하로 내려가.
제가 지금 고윤호 대표님 운영하시는 어린이 수영장 후평점으로 따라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실어온 거 <laughs> 가지고 들어가고 있어요. 고압 세척기랑 아비타를 가져왔거든요. 근데 사실 이렇게 수영장 쉬면 할 수 있는 게 청소밖에 없어요. 청소, 보수. 역시 대표님도 이거 하신다고 해서 됐습니다.
여기 와, 타일도 다 보수하려고 이렇게 떼셨어요. 좋네요. 이렇게 물 빠진 수영장 여러분 보실 일이 많지 않잖아요. 여기 수영장은 보니까 중간에 저렇게 낮은 턱이 있어서 낮은 턱, 높은 턱 이렇게 있어서 이제 키가 작은 유아들이 하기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렇게 낮은 데는 물을 무서워하는 어린 친구들이 물에 적응하는 그런 시간을 갖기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아비타하고 어린이 수영장은 사실 소금으로 염소를 발생시켜서 물을 소독하는 수영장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차염소라고 하죠. 이런 약품을 물론 가지고는 있지만 예비로 잘 사용하질 않아요. 그래서 고윤호 대표님도 보니까 많지 않으시더라고요, 여분이. 그래서 제가 몇 통 가지고 왔습니다. 가지고 있는 거. 그리고 고압 세척기도 청소하실 때 쓰시라고 챙겨왔는데 이따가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고 그리고 가야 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들어가서 또 작업을 도와드려야지.
네, 이제 일을 하셔야죠.
야, 밥 먹고 가. 여기도 여기 맛집 많아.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유명한 데 있거든.
돈의 장터요? 일단 이름 자체가 뭔가 맛집스럽다.
아, 여기는 줄 서서 먹어야 돼.
장터.
불막창. 아, 막창 장터가 아니라. 장터는 족발집이고.
불막창 맛있겠다.
여기 이제 오빠 처음 시작한 곳이야. 여기는 안 와봤었잖아요.
좋은데요? 네. 수영장을 다 관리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돌아가면 호빵 한번 가자.
그래도 이 정도면
워낙 깊게
<laughs> 부부신 게 확실하시네요.
아, 근데 오늘 저희 직원들하고 오늘 회식해요.
<laughs> 부부신 게.
왜냐면 직원들이 부산하니까 안타까워.
네, 저희 9시에 만나기로 해가지고.
예슬아, 예슬 일로 와봐.
네네네.
여기 지금 창틀에 까만색 실리콘 보이냐?
아, 네네.
이거 보이냐? 이렇게 쭉 나간 거? 이거 내가 쏜 거야.
아, 진짜요?
어.
되게 잘 쏘셨네요.
<laughs> 이거 내가 쐈어.
기름으로 하는 거라.
네, 그쵸?
약을 계속 넣으면서 그렇게 해야겠네.
네.
이렇게 우리 운영진.
여기 임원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되게.
아, 우리 다 임원이야. 30 넘으면 임원이야 이제.
<laughs> 네.
그래, 다 같이 나가자 그럼. 이제 끝났대.
아, 이거는 이거 쓰실래나? 하나씩 나눠드릴까?
하나 먹어.
이거 저희 애기들 하나씩 나눠줬던 거거든요. 그건 아니지만
야, 넌 진짜 짱이다 너.
이거 하나씩, 네.
오. 어휴, 감사합니다.
네, 하나.
네. 어휴.
네. 근데 주지도 못하고 아이들이 지금 여기도 <laughs> 다들 어른들만 계셔가지고. 아, 이거 여기 두고 갈게요, 이거.
어, 왜? 아니, 아니야.
네, 많으니까 하나씩 <laughs> 필요하신 분들 하나씩 쓰시라고.
이거 개수만큼만 주고 가면 되지. 어우, 야, 나 이거 괜찮다.
네.
야, 휴대용 비누도 있네.
이제 여기도 청소 마무리 하시고 다들 이제 퇴근 준비하시고 있어요.
내가 어쨌든 뭐 다들 쉬고 있으니까 원주 와서 딱 전화 때리면 바로 와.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덕분에 오늘 하루 잘 보냈네요. 되게 뭔가 <laughs> 뿌듯하네요.
야, 그러면 니네도 뭐 있으면 불러. 내가 갈게.
네, 알겠습니다.
우리 애들 잘해. 작업 잘해. 실리콘 쏜 거 봤지? 가요. 그럼.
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고윤호 대표님 만나고 이제 원주로 가는 길에 여기 춘천 국민생활관 내 수영장이 있다고 해서 지금 잠시 들려봤어요. 근데 춘천도 코로나 사건 그 이후로 확진자 나온 이후로 수영장들이 다 문을 닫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나가는 길에 있어서 한번 들려봤습니다. 약간 지금 어둑어둑한 저녁인데다가 문을 닫아서 더 뭔가 으시으시하네요. 으시으시? <laughs> 여기가 지금 춘천 올림픽 기념 국민생활관이거든요. 보이세요? 제 얼굴이 너무 커서 안 보이실려나? 네. 이렇게 올림픽 기념 국민생활관. 여기 안에 수영장이 있다고 하는데 여기도 문을 역시나 닫았습니다. 네, 임시 휴관. 춘천에서 코로나19 확진자 발생에 따른 코로나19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해 선제적 대응 조치로 임시 휴관하오니 많은 양해와 협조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아예 기한을 정해놓지 않고 2월 22일부터 추후 공지시까지로. 안에도 보면 보이실지 모르겠네. 중국 유행 지역 및 해외여행 다녀오신 분들 2주간 다중이용시설 입장 자제해달라고 안내문도 붙어있고, 원래는 이제 평일은 9시까지 운영을 하던 곳인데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네. 최대한 높이 들어서. 네, 주말 공휴일도 운영하는 곳인데 지금 문을 이렇게 철장을 아예 닫아버렸어요. 내려버렸어요. 네. 이게 지금 비단 강원도뿐만이 아니라 지금 여긴 춘천인데 원주도 제가 지금 몇 군데 다녀봤죠. 원주도 다 문을 닫았고 다중이용시설이라고 하는 체육관, 수영장, 헬스장, 다목적 체육관, 다목적실 이런 데는 거의 그냥 이렇게 휴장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춘천도 상황은 마찬가지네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냥 지나가다가 들려보긴 했어요. 오늘 춘천에 와서 춘천 상황을 보게 되었는데요. 춘천도 원주하고 상황은 별반 다르지 않아요. 확진자가 나온 이후로 춘천에서 운영하는 수영장들은 다 휴장인 상태고, 원주나 춘천이나 아마 다른 지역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상황을 확인하고 저는 이제 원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인사를 해올게요. 우리나라 전 수영장이 개장하는 그날까지 수영 잊지 마세요. 안녕.